우리 팀이요.
우리 팀.
우리 팀이 청팀이야?
네.
들어가.
<laughs> 네, 네네. 자, 한번 여, 여쭤볼까요? 어느 팀이 이겼는지? 네.
네.
자, 엑소! 엑소는 청, 청팀이었어요.
예? 네, 청팀이었습니다.
네. 청팀이었죠?
네.
누가 이겼을 것 같습니까?
청팀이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점수차가 얼마나 났을까요?
그렇습니다. 아, 꽤 많은 점수차가 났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꽤 많은 점수차로.
네.
그래요. 엑소 역할이 아마 크지 않았을까 싶은데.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자, 이렇게 막 의견이 분분한데요.
네.
어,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청팀과 백팀으로 나누어서 치러진 가요 대제전 결과는 최종 스코어 청팀이 십사만 구천오백구십육 표, 백팀이 십이만 오천삼백구십칠 표로 네, 청팀이 승리했습니다.
최종 스코어!
네, 청팀 축하드립니다. 네, 이천십삼 년 가요대제전은 청팀의 승리로 막을 내리겠습니다.
네. 네네.
축하드립니다. 뭐, 뭐가 중요합니까?
아유, 네네.
예, 오늘 정말
기분 좋은데요?
아무튼 저희 출발이 좋네요.
예, 즐거웠습니다. 아, 예.
그러네요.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저 정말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신 우리 모든 가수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